요즘 안면거상에 대해서 문의가 굉장히 많은데요. 50대 초반의 이제 여자분인데요. 사진에서 보시듯이 볼처짐이 아주 심하고 팔자, 그다음에 눈가 주름까지 심하게 보이는 그런 환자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턱선이 이제 많이 밑으로 내려오면서 이 턱선이 완전히 깨져 있죠. 이렇게 오른쪽이 더 심하네요. 살 처짐이 심하면서 팔자가 더 깊어지고 입꼬리 쪽에 이제 주름이 굉장히 심하게 보이고 있죠. 피부 자체에 어떤 뭐 이런 주름이 전체적으로 있진 않죠. 매끈해 보이긴 하지만 모공이 굉장히 깊어진 걸 볼 수 있어요. 모공 자체가 이제 많이 커진 것처럼 보이는데 수술 후에 좀 이따 이제 결과를 보시면 알겠지만 당연히 이제 좋아질 겁니다. 요거는 모공 자체가 넓어진 거는 아니에요. 모공 자체가 넓어질 수가 없겠죠. 그죠? 근데 피부 탄력이 떨어지면서 처짐이 생기기 시작하면 모공이 안 깊어집니다. 거상을 하게 되면 당연히 모공이 스트레칭되고 피부 탄력이 증가하면서 모공이 많이 좋아질 겁니다. 정면에서도 이제 보시듯이 볼살이 많이 처지면서 턱선이 망가졌잖아요. 옆에서 보시면 이분의 턱선은 아마 이렇게 귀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내려오고 있으실 거예요. 얼굴이 많이 길어지면서, 그죠? 턱선이 많이 내려오면서 여기 이제 볼록하게 두턱처럼 보이게 됐죠. 앞에서 보이는 팔자주름, 입꼬리 주름까지 연결돼서 굉장히 깊어진 모습을 볼 수 있고, 눈꼬리 주름이 심하게 보이죠, 그죠? 정면에서 보면 이제 콧잔등의 가로주름도 보이면서 이마 주름도 이렇게 많이 보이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제 어떻게 수술할 거냐 하면은요, 거상 수술을 시행하게 될 텐데 위에서 설명드릴게요. 이마 거상을 하실 거예요. 이마 거상을 하시는데 헤어라인 뒤쪽에서 이제 작은 절개를 통해서 내시경으로 이제 수술하겠죠. 그래서 밑에 이제 이 안면부 거상은 이 두피 헤어라인 뒤쪽에서 절개를 넣고 뒤에 윤곽선을 따라서 절개를 하게 되죠. 흉터에 대한 걱정들이 너무 많으셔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는 건데, 얼굴 피부하고, 그죠? 이 얼굴 피부하고 귀의 피부는 완전히 달라요. 얼굴 피부는 두껍고 또 모공도 많이 보이고 약간 거친 느낌이 있는 반면에 이 귀의 피부는 아주 얇고 타이트하고 굉장히 이제 매끈한 면의 피부를 보이고 있거든요. 자세히 보시면은요, 여기 경계선이 보여요. 이렇게 2주 앞에서도 이런 귀 피부와 얼굴 피부의 경계선이 보입니다. 이렇게 경계선을 따라서 절개하는 게 가장 흉터가 적게 남고, 수술 후에 흉터 회복된 후에도 귀와 얼굴 피부의 자연스러운 경계선으로 보이면서 흉터로 보이지 않게 되는 겁니다. 수술 후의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심하게 내려와서, 그죠? 이렇게 이제 망가졌던 턱선이 거의 완벽하게 회복이 됐죠, 그죠? 그다음에 이제 비율상으로도 굉장히 짧아진 걸 볼 수 있어요. 깊게 보이던 이제 팔자주름하고 입꼬리 주름까지 다 좋아졌죠. 모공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모공이 이렇게 많이 좋아집니다. 피부 자체가 많이 좋아지고, 어떤 우리가 레이저 치료라 뭘 한다고 해서 이렇게 모공을 호전시킬 수 없겠죠, 그죠? 부드러워지게 된 모공은 피부 탄력이 떨어지면서 깊어진 겁니다. 또 옆모습 보시면 이제 약간 멍이 약간 남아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열흘째니까 이제 실밥을 아마 뽑은 날이 될 겁니다. 아마 대개 우리가 한 일주일에서 열흘 사이에 실밥을 뽑으니까 실밥이 뽑은 날이 될 텐데 10년 이상 젊어진 느낌을 볼 수 있어요. 완벽하게 턱선이 회복됐고, 우리가 이제 고려하지 않을 정도로 붓기도 많이 빠졌고, 또 멍 기운은 약간 있지만 벌써 일견 보기에도 턱선이 이렇게나 많이 좋아졌어요. 턱선만 본다 그러면 20, 30대 정도의 턱선으로 회복이 됐고, 이쪽에 심하게 보이던 팔자주름하고 입꼬리 주름 다 회복이 됐죠, 그죠? 이렇게 우리가 회복시킬 수 있는 방법은 그 어떤 우리가 시술이나 반복된 레이저나 뭘 하더라도 이런 결과를 얻을 수는 없습니다.
이분이 이마거상도 같이 시행했는데 가로주름이 완벽하게 펴진 걸 볼 수 있고, 이마에서 보이는 주름도 이제 많이 펴졌죠. 펴졌는데 이마 주름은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우리가 표정을 짓지 않는 상태에서는 당연히 펴집니다. 수술 후에 펴지는데 어떤 분들은 원장님 수술했는데 눈을 치켰던 주름이 또 생겨요. 그건 당연한 겁니다. 우리가 표정 주름을 없앨 수는 없고 없애도 안 되고 뭐 그거는 당연한 거고요. 우리가 이제 표정을 짓지 않고 가만히 있을 때 생겼던 그런 우리 주름들은 다 좋아지는 걸 볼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아마 수술하고 한 달째 된 사진 같아요. 수술하고 이제 한 달째가 되면 약간의 붓기는 있다고 보셔야 돼요. 있다고 보셔야 되는데, 어쨌든 이제 뭐 피부 상태나 여러 가지를 봐도 뭐 이마서부터 뭐 눈꼬리 주름이라든지 가로주름 모든 게 거의 이제 완벽하게 교정이 된 상태로 볼 수 있어요. 일견 보기에도 뭐 굉장히 뭐 이 턱선 자체가 샤프해졌죠. 보시면은 지금 수술 전에 턱선 보시면 요 턱 밑으로 둥그렇게 보이는 이 턱선은 처짐 때문에 생긴 이제 가상의 턱선으로 보셔야 되는 거예요. 실제 턱선은 이제 귀에서부터 연결되는 뼈 라인으로 이렇게 턱선이 형성이 돼야 되겠죠, 그죠? 근데 수술 후에 보시면 이제 그렇게 뼈 라인이 드러나면서 자기 젊었을 때 턱선을 회복하게 된 겁니다. 젊었을 때보다 더 타이트한 턱선이 됐다고도 볼 수도 있겠죠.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지만 이 흉터는 수술하고 한 달째가 가장 눈에 많이 띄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오히려 수술하고 이제 한 열흘 뭐 이렇게 됐을 때는 뭐 실밥 때문에 보일 수도 있지만 실제 이 흉터 자체는 그렇게 눈에 많이 안 띄어요. 안 띄는데 한 달째가 되면 이렇게 많이 빨갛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흉터 자체가 이제 귀의 어떤 윤곽선을 따라가게 돼 있고 또 피부와 이 이제 귀의 피부와 얼굴 피부의 경계선을 따라가기 때문에 이 색깔만 빠지면 거의 눈에 안 띄게 되는 그런 흉터가 되는 거죠. 이 사진이 아마 수술하고 한 달이 지나서 아마 두 달 가까이 된 사진 같단 좀 화장한 느낌이 있긴 있죠, 그죠? 그러니까 화장을 고려하지 마시고 우리가 교정된 여러 가지 모습들을 보면 뭐 이런 모공이라든지 잔주름도 많이 다 거의 다 교정이 됐죠. 이 모습을 좀 보면 뒤에서 사실 턱선이 이런 식으로 내려와야 되겠죠, 그죠? 뼈의 가상 라인을 따라서 턱선이 내려와야 되는데 우리 수술 후에 보면 그런 우리가 턱선을 회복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볼 수 있고 깊게 패였던 팔자주름이라든지 입꼬리 주름까지 완벽하게 교정이 되고 모공이나 잔주름은 물론이고 이마 쪽의 주름도 물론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피부 상태까지 다 많이 좋아졌죠. 물론 이제 이 거상으로 가로주름 자체가 없어지진 않습니다. 탄력이 많이 떨어진 이 목 피부까지 타이트하게 우리가 당기고 뒤쪽에서 많이 이제 이 피부가 제거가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일견 뭐 좀 흐리긴 하지만 세로주름들이 이 가운데는 많이 보이고 있죠. 이런 것도 다 교정이 되고 피부 자체가 벌써 이 목만 따로 띄워놓고 보더라도 거의 젊은 사람 피부가 된 듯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교정이 없는 상황인데도 제가 뭐 수술했지만 제가 보기에도 진짜 너무나 만족스러운 이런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3달 정도가 되면 가장 자연스러운 모습, 그 상태가 이 거상 후의 최종 결과로 보시면 됩니다. 같은 사람이 맞나 의심이 될 정도로 이거 분명히 같은 사람 맞습니다. 보시면 우리가 수술 후에 고민했던 거의 모든 것들이 해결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주름이나 처짐 때문에 생겼던 망가진 얼굴의 쉐입이라든지 눈에 띄는 이런 가로 주름들이라든지 피부 상태 이제 떨어진 탄력, 이런 모든 것들이 완벽하게 해결된 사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진짜 마치 누가 보면 엄청나게 사진 보정을 한 사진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이제 수술로서 이런 상태로 회복한 겁니다. 이마에 이제 가로주름들 다 뭐 피부 상태가 뭐 이 정도까지 좋아졌으니까 당연히 회복됐겠죠. 완벽하게 좋아졌고, 눈가에 어떤 표정을 안 지었는데도 보였던 이런 가로주름들, 그죠? 이 콧잔등의 가로주름들 다 회복이 됐죠. 이마 처짐 때문에 이렇게 쭉 내려왔던 이 눈썹도 이제 자연스럽게 싹 올라가면서 눈썹과 눈 사이에 어떤 거리도 멀어지면서 굉장히 밝은 모습이 됐겠죠. 또 여기 수술 전에 보였던 뭐 이런 깊었던 팔자주름, 그 다음에 입꼬리 주름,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망가진 턱선 다 회복이 됐죠. 그죠? 거의 완벽하게 회복이 되고, 깊었던 모공, 이 모공, 깊은 모공은 뭐 당연하고요. 여기 보시면 요 모공, 요렇게 모공의 결이 있습니다. 요건 이제 피부의 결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젊은 사람들은 피부 결이 거의 가로로 가는 게 맞는 거예요. 이렇게 가로로. 근데 이게 피부 처짐이 생기면서 이런 식으로 커튼이 늘어지듯이 피부 결이 밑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팔자주름을 따라서 이 기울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이분 보시면 뭐 피부 주름이 안 보이긴 하지만 모공이 없어지면서 피부 주름이 이제 거의 뭐 이런 분들은 이제 가로로 다 펴졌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다시 한번 수술 이제 흉터를 한번 제가 언급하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거의 퍼펙트하게 흉터가 안 보여요. 이렇게. 이런 환자 같은 경우는 저한테 얘기 안 하고 이제 환자가 제 병원을 방문한다 하면 한 1년 후에 제가 이 환자를 뵙는다? 수술할 환자인지 모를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절개를 정확히 해야 되고 흉터가 덜 생기도록 잘 봉합해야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안면거상은 완벽하게 젊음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수술이지만, 마찬가지로 또 우리가 이렇게 외적인 젊음이 자신감도 되찾게 할 수 있다는 그런 좋은 수술임을 여러분들이 명심하시고 누구나 좀 이런 좋은 수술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